Classic mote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기대를 모은 중형 SUV 2026 기아 쏘렌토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세대에서 기아는 외관 디자인부터 인테리어 기술, 성능 업그레이드, 그리고 전반적인 가치까지 모든 면에서 한 단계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쏘렌토는 첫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체적으로 더 각지고 대담한 디자인으로 재탄생했으며 이전 모델과는 차별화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더 넓어진 tiger nose 그릴과 통합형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수직형 주간주행등 DRL은 범퍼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날카롭고 세련된 인상을 강화합니다. 보닛 라인은 더욱 입체적으로 조각되었고 휠 아치도 보다 강하게 강조되었으며 trim에 따라 최대 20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새로운 LED tail lamp와 light bar가 차량의 너비를 시각적으로 확장시켜주며 전체적으로 프리미엄하고 다이내믹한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쏘렌토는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실내는 기술 중심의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탈바꿈했으며 고급 소재가 넉넉히 사용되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버튼은 최소화되었고 대부분의 기능은 터치 또는 음성 명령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변하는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trim에 따라 퀼팅 처리된 나파 가죽 시트, 알루미늄 및 우드 스타일 인테리어 trim이 적용되며 전반적인 질감과 마감 수준이 인상적입니다. 실내 공간도 여유롭고 실용적이며 2열에는 캡틴 시트 옵션이 있고 3열 좌석도 이전보다 사용성이 향상되었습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하고 전동 트렁크는 더 빠르게 열리고 닫힙니다. 성능 면에서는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기본 모델은 2.5리터 4기통 가솔린 엔진을 탑재해 약 191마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짝을 이룹니다. 좀 더 강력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터보차저 T 5리터 엔진은 약 281마력으로 출력이 향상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와 plug-in hybrid PHEV 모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하이브리드는 1.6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연비를 향상시키면서도 성능 손실은 최소화했습니다. plug-in hybrid는 전기 주행 거리도 늘어나 도심 주행에 이상적입니다.
핸들링도 개선되었고 샤시 튜닝과 조향 반응이 더욱 정밀해졌습니다. 서스펜션과 방음 설계도 업그레이드되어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쏘렌토의 기본 LX trim은 약 33,000달러부터 시작되며 무선 Apple CarPlay, Android Auto, 그리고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EX 또는 SX trim으로 올라가면 약 38,000달러에서 44,000달러 사이이며 고급 사양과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됩니다. 최상위 SX 프레스티지 및 plug-in hybrid 모델은 약 48,000달러 이상이지만 프리미엄 옵션과 첨단 기술들이 가격을 정당화합니다. 기아는 업계 최고의 보증 정책을 제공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치는 더욱 뛰어납니다. 세련된 가족용 SUV, 기술 중심의 출퇴근 차량, 혹은 연비 효율이 뛰어난 하이브리드 SUV를 찾고 계신다면 2026 기아 쏘렌토는 여러 면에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아는 오늘날 운전자들이 원하는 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걸맞은 전천후 SUV를 완성해냈습니다. Classic motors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새로운 쏘렌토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고 언제나 클래식하게.